에베소서 이 장 말씀을 읽는 새벽입니다. 에베소서 이 장의 내용에서는 에베소 성도들을 향해서 그들의 과거 그리고 그들의 현재의 삶을 서로 대조해 줍니다. 그러면서 과거와 현재 사이에 어떠한 변화가 그들에게 있는지 그것을 상기시켜 줌으로써 그들이 남은 삶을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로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 하는 내용들을 이 이 장의 내용 속에서 전달해 주고 있습니다. 그러한 내용들은 오늘날 성도로 부름받은 우리의 과거와 현재 그리고 구원받은 이후에 우리가 어떻게 무엇을 위해서 무엇을 남기며 살아가야 될까 하는 교훈에 그대로 일치되는 내용임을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읽는 말씀의 내용은 이 과거와 현재 사이를 대조하고 있는데 그 내용이 일 절로부터 십 절 내용에서 한 번 또 대조가 되고 또 십일 절부터 또 십구 절 내용에서 또 한 번 그 내용들이 대조가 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그러한 대조 사이에 무엇이 원인이 되었는지, 어떻게 해서 그러한 일들이 그러한 변화가 생겨나게 되었는지 사도는 다시 한번 그들에게 상기시켜 주고 있습니다. 우리 소위 그런 말 하죠. 개구리가 올챙이 시절을 모른다, 그런 말을 합니다. 왜 그런 말을 할까요? 옛날에 우리의 과거가 우리의 모습이 어땠는가를 잊어버리고 기고만장해서 교만한 마음을 품게 되거나 자기의 과거를 잊어버린 자처럼 생활하게 되거나 그런 행동을 하게 될 때 우리가 그런 격언을 떠올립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말씀 속에서도 사도가 그렇게 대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일 절 말씀으로 가서 보면은 이렇게 말합니다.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다. 과거에 대해서는 허물과 죄로 죽었다 이렇게 표현했고 지금에 대해서는 살리셨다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그때의 너희의 모습이 어떠했는가 과거에 대해서 쭉 소개하고 또 현재에 대해서 소개하는 내용들이 주어집니다. 이 절에 보면 그때에 너희는 그 가운데서 행해서 세상 풍조를 따르는 사람들이었다. 공중의 권세 잡은 자, 곧 사탄을 따르는 자들이었다. 이렇게 말합니다. 어떤 사람은 노골적으로 그렇게 사단의 앞잡이 노릇으로 하는 사람들이 있고 어떤 사람들은 자기도 알지 못하지만 늘 그 사탄의 종노릇하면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들은 다 자기 육체의 욕심을 따라서 지내는 사람들이었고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행하면서 결국 본질상 진노의 자녀이었다라는 사실을 이야기해 줍니다. 우리가 어떤 과거를 기억한다, 또 과거를 생각해라 라고 할 때 우리 신앙인은 항상 이 부분을 생각할 수 있어야 합니다. 젊은 시절에 내가 잘 나가던 시절에 내가 이렇게 떵떵거리며 살고 참 잘 나가고 참 좋았는데 지금은 아, 이거 이렇게 됐나 이런 생각을 하라고 우리에게 말씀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구원받기 이전에 우리의 과거의 모습, 본질상 진노받아 마땅한 자들이었다라는 것을 꼭 잊지 말고 기억하라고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어요. 그것은 무엇 때문에 그럴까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살아온 생애 동안 베풀어 주신 은혜를 망각하게 돼서 마치 자기가 뭔가 잘해서 이렇게 구원받은 자가 된 것처럼 떵떵거리고 교만해지게 될 때 그러한 것들을 치유하는 특효약이 되기 때문에 그러하다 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게 되거나 우리의 마음이 교만해져서 자신의 과거를 마치 다 잊어버린 자처럼 그렇게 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사도는 에베소 교회 성도들에게 너희의 과거를 생각해봐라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기 전 우리의 과거, 우리의 모습이 어떠했는가, 하나님이 우리를 어떠한 자로 보고 계셨는가 하는 사실들을 우리가 잊지 말라라는 것을 교훈해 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내용들에 대해서 또 뒤로 가서 보면은 또 소개하기를 십일 절 한번 가서 보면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생각하라. 너희는 그때에 육체로는 이방인이고 손으로 육체에 행한 할례를 받은 무리라 칭하는 자들. 길게 설명되어 있는데 쉽게 말하면 할례 받은 사람들, 유대인들, 그걸 뜻하는 말입니다. 유대인들로부터 너희는 할례받지 못한 사람, 무할례자들이라 부름받았던 사람들이다. 쉽게 말하면 이스라엘 사람들이 아니다. 이방인이다. 이 사실을 이야기해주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언약의 바깥에 있었던 사람들이다. 이 사실을 이야기하는 거죠. 십이 절에서도 그때의 너희는 그리스도 밖에 있었다. 이스라엘 나라 밖의 사람이다. 약속의 언약들에 대해서 외인이고 세상에서 소망이 없는 사람들, 하나님도 없는 사람이었었다. 이 사실을 이야기합니다. 생각하라, 잊지 말아라. 사도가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죠. 그러면서 지금의 그 성도들의 모습에 대해서는 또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다시 앞으로 가면 이렇게 말합니다. 오 절 말씀에 가서 보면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다. 함께 일으키셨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히셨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죽으셨던 그 죽음에 함께 동참했고 그분이 사신 그 부활에 함께 동참했고 그분이 하나님의 우편보좌에 앉아 계신 것처럼 하늘에 함께 앉힘을 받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그들이 새롭게 태어난 새로운 신분에 대해서 이렇게 묘사하고 있는 그런 표현입니다. 밑으로 또 가서 보면 뭐라고 말하냐면 십삼 절로 한번 가서 보면 이렇게 말하죠. 이제는 전에 멀리 있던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의 피로 가까워졌다. 이렇게 말하면서 그들에게 어떠한 변화가 있게 되었느냐, 그들에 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십구 절 가서 보면 이렇게 말하죠. 그러므로 이제부터 너희는 외인도 아니요 나그네도 아니요 오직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이요 하나님의 권속, 하나님의 가족, 이렇게 표현하는 말입니다. 하나님의 가족이 되었다 이렇게 말해요. 과거와 현재를 극명하게 대조시켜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과거와 현재 사이에 어떻게 그렇게 되었는가, 그 원인이 무엇이었는가에 대해서 사도는 또 설명해 주기를 사 절 가서 보면은 이렇게 말합니다. 사 절에 보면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 때문에, 그 큰 사랑으로 말미암아, 그 큰 사랑을 인하여 이렇게 표현하죠. 과거와 현재의 변화 사이의 그 원인은 하나님의 큰 사랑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 때문이다. 이걸 다르게는 하나님의 은혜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분의 은혜로 이렇게 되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부분이에요. 또 밑으로 가서 보면 십삼 절 가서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다. 그래서 여기를 보면 어떤 것을 우리가 정리가 되냐면 과거와 현재 사이에 우리의 변화에 있어서 중요한 원인이 이 에베소에 보니까 몇 가지로 소개되죠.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하나님의 크신 사랑, 혹은 하나님의 은혜, 이렇게 표현하죠. 그리고 또 뭐라고 표현합니까? 그리스도의 피다. 다르게 말하면 그리스도의 공로다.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종교개혁자들이 중세에 잘못된 구원관을 가르쳤고 그런 삶을 천년 가까운 시간 동안 지내왔을 때 종교개혁자들이 이 잘못된 종교를 바로 잡게 되면서 그들이 외쳤던 한 다섯 가지 정도의 모토가 있었습니다. 그 모토 중에 이 말이 있죠. 오직 은혜라는 말을 강조했습니다. 또 오직 그리스도밖에 없다. 오직 그리스도다 라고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 편에는 그것이 어떻게 가능하냐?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구원의 선물이 주어진다. 믿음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구원을 우리가 받기 위해서 내밀 손과 같다. 도구와 같다. 혹은 수단과 같다. 이렇게 가르친 겁니다. 우리가 읽은 이 본문 가운데서 유명한 구절이 있죠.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을 받는다라고 말할 때 그 믿음 자체도 우리가 내미는 손이지만 그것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선물이다, 은혜다. 그 사실을 이야기해 줍니다. 팔 절 말씀 가서 보면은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이것 믿음이라고 한 것조차도 우리에게서 난 것이 아니라 그것은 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선물이다. 이렇게 우리에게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직 은혜, 오직 그리스도, 오직 믿음으로 이렇게 이 부분을 강조하게 됩니다. 여기 두 가지가 덧붙여져요. 하나는 뭐냐면 우리의 삶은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이 돌려져야 된다. Soli Deo Gloria, 이런 표현이 나타나고, 또 하나는 사제라고 하는 것은 더 이상 없다. 구약의 제사장 같은 그런 존재, 오늘날 천주교에서 부르는 사제라고 하는 그런 원리는 없다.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다 제사장이고 사제와 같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소위 만인 제사장의 원리를 천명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앞선 종교개혁자들은 이 다섯 가지 모토를 이야기한 거예요. 그러한 근거들이 오늘 우리가 읽은 에베소서 이 장에서 선명하게 설명이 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렇게 과거와 현재 사이에 이러한 원인들을 소개하고 사도는 변화된 신분을 받은 성도가 무엇을 위해서 살아야 될까라는 것을 이제 이야기합니다. 네 가지 정도로 이야기하는데 그걸 묶으면 하나가 되기도 하고 그것을 풀면 두 가지, 세 가지, 네 가지도 되는 겁니다. 한번 그 내용을 잠시 짚어보면 첫 번째 사 절에 보면은 뭐라고 이야기했습니까? 그 큰 사랑으로 인하여 우리가 그렇게 됐다. 그렇게 하신 그 일에 대해서 우리에게 뭐라고 말하냐면 칠 절 가서 보면 이는, 이건 목적을 말합니다. 구원하신 목적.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자비하심으로써 그 은혜의 지극히 풍성함을 오는 여러 세대에 나타내려 하심이라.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풍성한가를 나타내게 하시려고, 우리가 잘해서 우리 자랑이 아닌 오직 하나님의 그 크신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이렇게 새로운 삶을 살게 되었다. 하나님의 은혜의 풍성함을 나타내게 하시려고 이렇게 표현했어요. 십 절에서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우리는 그가 만든 걸작품이다. 걸작품. 아주 특별한 작품이다 이 말입니다. 누가? 우리가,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그렇게 만드셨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렇게 하신 목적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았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선한 일. 그게 뭡니까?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그분의 뜻을 행하며 살아가는 것, 이걸 선한 일이다. 이렇게 이야기해주고 있어요. 또 뒤로 가서 보면 또 뭐라고 얘기하냐면 우리를 자랑하지 못한다 그 말을 이어서 하죠. 구 절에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합니다. 이거 다르게 바꾸면 누구 자랑하라는 겁니까? 그리스도 자랑하라는 겁니다. 하나님을 자랑하라는 거예요. 우리가 어제 살폈던 일 장 말씀을 보면 찬송한다 하는 의미와 같은 의미로 이해할 수 있는 표현이에요. 하나님 자랑을 위해서 우리를 변화된 신분으로 바꾸어 주셨다. 이렇게 볼 수 있는 표현입니다. 마지막에 네 번째는 어떤 내용을 하냐면 우리는 하나님께로부터 지어져가는 성전이 된다. 이렇게 표현했어요. 이십일 절에 그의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를 모퉁이돌, 건물과 건물 사이를 이어준 모퉁이돌이 된 그리스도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어가기 위해서 함께 지어져 간다. 참 성전으로 지어지게 하시기 위해서 우리를 이렇게 변화된 신분으로 바꾸어 주셨다. 이렇게 말합니다. 여기서 성전의 의미를 말할 수 있어요. 우리가 물리적으로 보이는 성전은 더 이상 없습니다. 그것은 구약 시대에 하나님께서 중앙 성소 예루살렘에 세운 그것만이 유일한 성전이에요. 그것이 보이는 성전입니다. 그것은 보이지 않는 진정한 성전을 위한 그림자에 불과했어요. 실체가 그리스도이셨고 또 오늘은 그리스도를 마음에 모시고 살아간 우리 자신이 성전이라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충만하게 거하시는 처소가 되게 하시기 위해서 우리를 계속적으로 지어가고 계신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오늘 이 새벽 시간 다시 한번 우리의 과거를 되돌아보고 우리에게 그리스도 안에서 주어진 선물, 우리에게 장차 누리게 될 영광스러운 그 내용들이 무엇인가 다시 한번 우리 마음에 깊이 확증하고 우리 남은 삶을 무엇을 위해서 살아야 될까? 선한 일을 위해서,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풍성한지를 드러내기 위해서, 또 그리스도만을, 하나님만을 자랑하기 위해서 우리의 마음속에 성령께서 충만하게 거하시는 참성전이 되어가는 일을 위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면서 힘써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새벽 시간에도 저희들을 또다시 주의 면전에 불러주셔서 오늘도 말씀으로 앞서가시는 주님의 면전에서 말씀을 듣고 또 이 하루를 살아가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과거를 잊지 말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너희의 과거에 참 찬란했고 잘했고 떵떵거리며 살았던 그때를 기억하지 말고 그리스도 밖에 있을 때 비참한 처지, 진노받을 수밖에 없었던 처지, 소망 없이 살았던 그때, 하나님 없이 살았던 그때를 잊지 말고 기억하라고 저희들에게 말씀합니다. 또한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크고 귀한 하나님의 이 구원의 선물을 늘 생각하고 남은 삶을 무엇을 남기고 살 것인가를 또다시 우리에게 일깨워 주시오니 이 말씀을 마음에 깊이 새긴 자로 또 이 하루 우리 남은 생애를 살아가게 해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걸작품으로 만들어 주신 것은 선한 일을 힘쓰는 백성이 되게 하시려고, 오직 그리스도만을 자랑케 하시려고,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크고 부유한지를 드러내시기 위해서 우리 안에 하나님이 충만하게 거하시는 처소가 되게 하시기 위하여 우리에게 이러한 구원의 은혜를 주신 것을 기억하고 오늘 이 말씀에 의지하며 또 이러한 삶을 따라 힘써 살기를 다짐하며 은혜를 구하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해 주옵소서. 주의 면전에 나와서 은혜를 구하며 또 이 하루를 살아가는 모든 심령들을 용납하여 주시옵소서. 간구에 귀를 기울여 주시며 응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